예, 셈윷 중에 빼기윷의 토하기라는 이름으로 했어요. 예전에는. 이게 똑같은 숫자의 물건을 가지고 그것을 도에 하나, 개에 둘, 윷, 모는 한 번씩 더 놀아서 갖고 있는 것을 빼요. 근데 이 놀이에는 규칙상 재미난 규칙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마지막 숫자는 맞아야 빼요. 그러니까 하나밖에 안 남았을 때는 반드시 도야 뺄 수 있어요. 개, 걸, 윷 뭐 다 필요 없고요. 윷이 나왔을 때가 문제입니다. 네 개 갖고 있을 때 윷이 나오면 다음 놀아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넘쳐서 못 뺍니다. 그래서 이건 많은 숫자를 갖고 하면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열 개 미만의 작은 숫자를 갖고 해도 마지막 맞추는 것 때문에 재밌게 돌아가는 윷놀이입니다. 빼기 윷 중에 토하기입니다. 자, 시작해봐요.
확확 빼야지.
확확.
네, 많이 빼시오.
아, 하나를 빼면, 하나를 빼도 확확 빼는 죠.
아, <laughs> 진짜.
잘 빼셨습니다.
네.
잘 빼셨습니다. 아,
뭐, 뭐, 뭐.
두 개 주세요.
아, 그래?
두 개.
독진, 객진이네요.
언니는 이제 세 개 할 차례예요.
나는
<laughs>
세 개 할 차례.
나는 세
세 개 할 차례.
세 개,
개라네.
네.
이제.
세 개다.
세 개.
아.
하나다. 어, 이 언니가 잘 뺄 것 같아, 어째?
음.
세 개 주세요.
어, 세 개.
세 개도 커.
한꺼번에 많이 뺐어.
얼른 가라. 얼른 가라.
네 개.
와!
와!
웬일이요?
아, 진짜.
다 빼, 다 빼.
다섯 개 주세요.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어이구, 일등 하겠네.
오. 두 개.
두 개 주세요.
두 개.
아, 막 놀아야 되겠네.
하나 주세요.
아끼십니다.
참 아까워서 못 주는 거야.
귤이 너무 먹고
아,
아까워서 못 줘.
싶어서.
지금.
먹고 싶어서 주기 싫어.
아끼십니다. 오.
와!
와!
자, 걸라면,
어, 두 개만 남은데요. 아니, 개,
한 번 더 내.
개나면 다 빼.
아니, 걸라면
두 개, 두. 안 되고.
안 돼.
이게 또 못 빼요.
네네네.
이게 개나면
개나야 돼, 개나야 돼.
어, 진짜.
끝나가.
네.
아.
뭐라는겨?
개!
개나야 되고 천상.
아유, 어쩌라는겨?
개나세요, 개.
어.
와!
이래!
안 돼, 안 돼.
아, 됐어. 다시.
못 빼, 못 빼.
못 빼요. 하나도 못 빼네.
뭐야, 유시도 못났어도
하나도 못 빼네.
못 빼, 못 빼.
못 빼고. 아이고.
우리는 꼴찌 맡아는 당상이고.
걸라면은
걸어가자.
낙이다!
낙방.
낙이다! 우리 삼 등 하기 싫은가 봐요.
아니, 그게 낙방이 영상에 안 들어갔게 미인이가 일부러 한 겨.
이게 걸이야.
음.
어떤 게?
이게 걸.
보여줘. 그게 거리라고.
아, 네.
꺼먹거리요.
잘하셨습니다. 아주 잘하셨습니다.
아이고, 시끄러. 무슨 거려.
꺼먹거리요, 꺼먹걸.
거리라고 보여줘야지.
아유, 제가 나의 약속을 잊었나 봐.
개.
도.
아, 이따 걸라면 돼.
에이고, 에이,
아,
이따 걸라면 돼.
이따
이게 뭐요.
에이.
걸라면 돼.
이따 걸라면 돼.
그게 나아.
그게 더
아, 나,
여긴,
빨라?
그게 훨씬 나아.
나 혼자만 개나면 끝인데.
응.
음, 개나면 끝나요.
어.
야!
와!
음. 자,
그.
삼 등!
맛, 마터는,
나머지는 사 등으로 가겠습니다.
맛, 마터는 꽁찌네.
자, 요것이 셈윷 빼기 파먹기 윷입니다.